안녕하세요. 1학기 목사입니다. 실과 바늘은 함께 있고 동전은 앞면과 뒷면이 함께 있습니다. 언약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있습니다. 신명기 31장 24절에서 29절입니다. 모세가 율법의 말씀을 다 책에 쓰기를 마쳤습니다. 바로 신명기에 기록된 율법들입니다. 그리고 레위 사람들에게 명령합니다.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왜 모세는 언약궤 곁에 율법책을 두라고 한 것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율법책에 기록한 율법대로 말씀대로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을 따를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복의 언약이 아닌 저주의 언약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모세도 이를 잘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크신 은혜를 베푸셨음에도 이스라엘이 불순종한 것을 직접 봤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희의 반역함과 목이 곧은 것을 아나니 오늘 내가 살아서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든 하물며 내가 죽은 후의 일이랴. 그러한 가운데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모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너희 지파 모든 장로와 관리들을 내 앞에 모으라. 내가 이 말씀을 그들의 귀에 들려주고 그들에게 하늘과 땅을 증거로 삼으리라. 이것은 비밀스럽게 맺어 언약의 당사자만 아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이 증거될 정도로 온 세상이 아는 언약과 말씀입니다. 내가 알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길을 떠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의 손으로 하는 일로 그를 경노하게 함으로 너희가 후일에 재앙을 당하리라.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하나님은 말씀대로 저주하셔서 이스라엘은 재앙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무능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변해서가 아닙니다. 언약궤 옆에 둔 율법책에 기록된 말씀대로 행하실 뿐입니다. 하나님은 언약과 말씀을 함께 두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대로 언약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언약이십니다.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은 언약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에 대해 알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대로 언약을 이루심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알아가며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